냠냠 식구들 잘 지내셨어요? 아, 이제는 말복도 지나고 해서 저녁 때는 좀 선선해진 것 같죠? <laughs> 이렇게 오늘도 손맛 할머니가 맛있는 거 오늘도 해왔습니다. <laughs> 요거는 오이지 무치고, 요거는 표고버섯을 집에서 키워가지고 말려놓은 게 많아요. 그래서 표고버섯하고 간단하게 잡채만 넣고 삶아서 그냥 잡채를 했어요. 여러 가지 안 하고 복잡하지 않게. 요거는 토마토하고 계란하고 이렇게 같이 볶았어요. 이게 영양도 이게 좋아요, 이게. <laughs> 이거는 호박잎 국 끓이고 된장국, 호박잎 따서. <laughs> 맛있게 먹어볼까요? <laughs> 호박잎 된장국 이게 맛있거든 요즘에. 아우, 된장국 맛있겠다. <laughs> 오이지. <laughs> 저희는 오이지를 집에서 따는 대로 그냥 담그기 때문에 열리면 또 갖다 넣고 열리면 또 갖다 넣고 이래요. <laughs> 간을 잘 맞춰야 돼요. 그래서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서.
맛도 있고 영양도 있고. 저희는 도마도를 집에서 키우니까 이거를 자주 해 먹어요. 이렇게 애들도 다 좋아하고. 잡채 하려면 복잡하잖아요. 들어가는 게 많아서. 근데 이렇게 표고버섯만 넣어도 맛있어요. 딴 거 안 들어갔어요. 표고버섯하고 잡채 만들어요. 파프리카 집에서 딴 거 <laughs> 하나 넣었어요. 아유, 호박국이 된장국이 맛있다.
또 뜨거워져. 이것도 맵기를 너무 짜면은 맛이 없어요. 그냥 꼭 짜는 수준. <laughs> 맛있네.
다 먹었네 그냥. 아유, 오늘도 이렇게 덕분에 너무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환절기가 또 오잖아요. 그리고 환절기 땐 또 그런 대로 또 건강을 조심해야 될 거예요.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. 늘 가시는 발걸음마다 행운이 함께 하셔서 좋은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다 할머니가 기도합니다. <laughs> 고맙습니다. 오늘도 또 올게요.